무속인 천공의 국정개입 의혹이 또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대통령 새 관저를 물색하는 과정에서 천공이 한남동 공관을 다녀갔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요. 사실 천공의 국정개입 의혹은 예전부터 꾸준하게 제기돼왔던 문제입니다. 네, 이 의혹에 대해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이 저서를 통해 구체적인 내용을 폭로하면서 다시 한번 큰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2022년 3월에 천공과 김용현 대통령 경호처장 그리고 윤핵관으로 꼽히는 A 의원이 용산 한남동 육군참모총장 공관과 서울사무소를 사전 답사했다고 합니다. 남영신 당시 육군참모총장이 이 사실을 부승찬 당시 국방부 대변인에게 털어놓았다고 하는데요. 국정 운영에 천공이 깊숙이 개입되어 있다는 게 사실로 드러난 순간입니다. 이 모든 게 사실이라면 100% 탄핵 사유로 볼 수밖에 없는데요. 안보를 위험에 빠뜨리고 서울 시민들의 교통 불편과 천문학적인 혈세를 낭비하면서 무리하게 용산으로 대통령실을 이전한 배경에 무속인 천공이 있었던 겁니다. 네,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나라라고 볼 수 있을까요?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들은 결국 무속인 천공의 손에 놀아난 꼴이 된 겁니다. 네, 한편 대통령 경호처는 이런 의혹에 대해 전면 부인하면서 또다시 고발을 하겠다며 협박을 하고 있는데요. 이놈의 정부는 뭐만 하면 고소고발을 남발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아니면 아니라고 설명하고 구체적인 증거를 제시하면 될 텐데 말입니다. 한남동 육군참모총장 공관과 서울사무소에는 곳곳에 CCTV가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김의겸 대변인의 말처럼 그렇게 억울하고 본인들이 결백하다면 윤석열 정부는 하루빨리 해당 일자의 CCTV 영상을 공개하고 공관 담당 부사관과 남영신 당시 육군참모총장의 통화 기록을 밝히시길 바랍니다. 네, 윤석열 정부는 무조건 고소고발을 남발하면 모든 사건을 덮을 수 있다고 생각하나 봅니다. 정말 여러모로 윤석열 정부는 역대 최악의 정부로 기억될 것 같은데요. 대한민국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더 이상 아무것도 하지 말고 사고 좀 치지 말고 제발 스스로 내려오시길 바랍니다.